요즘에는 자격증이 필수인 시대죠. 이력서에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필요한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는 것이 합격에 도움이 됩니다. 저는 미술심리 쪽에 평소 관심이 많았던 터라 한국교육검정원에서 미술심리 상담 지도사 자격증을 공부하고 자격증 또한 취득하였습니다. 한국교육검정원은 백두 가지 자격증 과정과 무료 수강이 가능합니다. 아동 전문 지도과정, 방과 후 지도과정, 심리상담 전문 과정, 분야별 전문 과정으로 나뉘어져 재직자들이 선호하는 인기 자격증 과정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이 모든 과정은 무료 수강이 가능하며 일 인당 최대 네 개의 과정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제가 수강하고 싶은 미술심리 상담 지도사를 찾아보면 관련 직업에 관한 과정을 소개해줍니다. 미술심리를 통하여 어떤 사람들에게 무슨 역할을 해야 하고 본인의 자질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지에 대한 과정을 알 수 있습니다. 미술심리를 수강하는 대상 또한 자세하게 알려준답니다. 사회복지, 아동학, 심리 관련, 교사, 일반인들이 수강하면 좋은 과목임을 알 수 있었고 관련하여 직업을 찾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었습니다. 미술심리상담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난 뒤에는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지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보호센터, 병원, 미술치료사 등 미술심리상담 지도사를 필요로 하는 곳이 어디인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나의 강의실에 들어가 바로 스크롤을 좀 내리면 수강 중인 과목을 볼 수 있어요. 관련 자격증에 대한 수강 기간과 시험 응시 기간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기간 안에 강의를 들으셔야 합니다. 자료실에 들어가면 강의에 대한 교안과 연습 문제 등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강의를 듣다가 놓치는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 미리 교안을 받아 함께 공부를 하면 관련 자격증에 대한 풍부한 지식도 함께 쌓이기 좋습니다. 시험은 강의 육십 퍼센트 이상 수강률을 달성하면 바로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일별 수강 시간이 제한이 없으니 하루에도 강의를 모두 수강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자료실에 기출문제가 있으니 시험 보기 전에 꼭 기출문제를 한번 확인하고 시험 보면 도움이 됩니다. 자, 신청한 자격증이 잘 도착했습니다. 상장만 신청해도 되지만 저는 상장과 카드를 모두 신청했습니다. 미술심리 상담 지도사를 공부한 이유는 자신의 어려움을 잘 표현하지 못하거나 본인의 마음을 말로써 전달이 잘 안 돼 힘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배우고 싶었습니다. 한국교육검정원에는 자격증에 맞는 활동 유형까지 알려주니 관련하여 이력서에 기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필요한 자격증을 한국교육검정원 사이트에서 언제 어디서든 피씨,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으로 수강이 가능한 점, 내 여유 시간에 맞춰 자유롭게 공부하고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 편하고 만족스러웠습니다. 인당 네 개까지 수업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스펙을 더욱 높이기 위해 다른 자격증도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자격증이 필요하다면 한국교육검정원을 검색해 보세요.